당신이 인노뎀을 만들어야 하는 이유는 첫 번째로 예쁩니다. 인카논 무기 특유의 곡선으로 이루어진 칼날은 아름답다 못해 제 아랫도리를 축축하게 만들었죠. 두 번째로 강합니다. 일단 기본 모드로도 강한데 인카논 폼이 되면 야스오 마냥 하세기를 날려버리죠. 참고로 이 하세기는 에칼 사 번과는 다르게 연속기 배수의 영향을 받아서 연속기 배수 쌓고 날리고 있으면 이런 일이 벌어집니다. 물론 연속기 없이도 굉장히 강합니다. 모딩입니다. 참고하세요. 하세기가 연속기 배수 영향을 받으니 Corrupt Charge를 껴버려 연속기 배수를 유지하는 방법도 있겠더라고요. 세 번째는 재밌습니다. 하세기가 얼마나 재밌게요? 직접 해보셔요. 하세기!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아주 큰 응원이 됩니다. 한 번씩 눌러주세요. 빠바!